우리나라의 전씨는 온전전과 밭전, 돈전을 성으로 쓰는 세 종류가 있다. 이 중 밭전의 전씨는 순임금의 후손으로 알려져 있으며 또한 중국 전국시대 제나라 왕실의 후예로 전한다. 또 돈전의 전씨는 고려말 중국에서 귀화한 성씨로 전씨 중 가장 소수인데 사천 명이 채 되지 않는다. 이 중 온전전의 전씨는 전체 전씨에서 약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우리나라에서 스무 번째로 큰 성씨다. 또한 백제 계통의 향토 성씨로 모두 단일 계통으로 알려져 있다. 이천십오 년 통계청 조사에 의하면 약 오십오만 구천여 명이 우리나라에 살고 있다. 온전전의 전씨는 천안과 정선을 비롯하여 모두 열여덟 본이 있는데 이 중 만 명 이상 되는 본은 일곱 본이다. 전씨의 양대 분파인 천안 전씨와 정선 전씨는 거주 지역이 대개 양분되는데 천안 전씨는 충청도와 전라도에, 정선 전씨는 강원도와 경상도에 주로 거주한다.